여러분 손등 나이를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엄지와 검지로 손등 피부를 5초간 꼬집어 보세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놓았을 때 원래대로 돌아오는 시간을 재보십시오. 즉시 돌아오면 20, 30대 피부 2초에서 5초 걸리면 40, 50대 10초 이상 걸리면 60대 이상의 피부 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해보세요. 어떠신가요? 충격적이시죠? 손등은 손바닥보다 무려 16배나 얇습니다. 종이 한 장 정도 두께인 0.1 수준이죠. 그래서 자외선이 쉽게 침투하고 노화가 빨리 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첫째, 하루 3번 이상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둘째, 핸드크림은 절대 손바닥에 짜지 마시고 손등에 직접 짜서 손등끼리 비비듯 발라주세요. 셋째, 자외선 차단제를 손등에도 꼭 바르세요. 이것만 3개월 하면 10년은 젊어집니다.